어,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사람 김하은입니다. 어, 음, 지금 이렇게 귀한 정말 특별한 카메라 앞에서 노래할 수 있는 이런 특별한 예배 시간에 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벅차고 어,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런 부흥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잠시 자리를 이동해서 건반 앞으로 가서 여러분들과 음, 마음을 나누고 간증도 나누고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음, 제가 모든 것들이 코로나로 인해 어, 많이 중단된 후부터 저의 작은 자취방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시간을 깊게 그리고 자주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음, 제 마음에 어떤 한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어, 되게 특별하지도 않고 굉장히 평범한 그림이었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그런, 그런 그림이었는데요. 어, 어두운 밤이었고 어떤 한 마을에 어, 각각의 집에 불이 켜져 있는 그런 짧은 이미지가 제 안에 그려졌습니다. 평소였다면 그냥 지나쳤을 짧은 단상인데 제 마음에 이 그림이 굉장히 오래오래 자리했습니다. 이 시기가 정말 살면서 겪어보지 못한 깊은 고난의 시기이긴 하지만 또한 그와 동시에 살면서 다신 겪어볼 수 없는 깊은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이기를 그렇게 소원합니다. 어, 각각의 가정이 주님을 만나는 예배의 처소로 세워졌으면 좋겠고, 제가 골방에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서 지금 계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그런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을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어느 곳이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곳이 하늘나라고, 또 주의 날개 아래 거할 때 나의 영혼이 가장 평안하고 나의 영혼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이길 소원하면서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찬양 피난처 들려드리겠습니다. 주님 나의 구원, 유일한 나의 소망, 나를 건지소서.
이 사망의 골짜기에서 내 마음 두려워 떨며 내 영혼의 빛 희미하니 땅끝에서부터 외치는 내 기도 들으소서. 내겐 주님밖엔 없어요. 나를 도와주세요. 영원한 생명길로 이끄소서. 주님 장막에 나 들어가 내 영혼 쉬기 원해요. 주님의 날개 아래 날 덮으소서. 피난처 주님은 내 영혼의 피난처, 나를 구원하소서. 이 절망과 두려움에서 영원히 내 영혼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내겐 주님밖엔 없어요. 나를 도와주세요. 영원한 생명길로 이끄소서. 주님 장막에 나 들어가 내 영혼 쉬기 원해요. 주님의 날개 아래 날 덮으소서. 피난처 주님은 내 영혼의 피난처, 나를 구원하소서. 이 절망과 두려움에서 영원히 내 영혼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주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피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음, 이 시간을 통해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음을 고백할 수 있, 있다면 좋겠습니다. 어, 이 찬양 시간 그리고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위에 소홀했던 우리 이웃들을 더 돌아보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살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을 사랑하시는 만큼 다시 온전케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세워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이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눈물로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황폐한 이 땅을 다시 고쳐달라고, 다시 찬란한 봄이 다시 불어와서 생명이 꽃피게 해달라고, 어, 다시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그런 소망을 담은 찬양을, 어, 이 찬양으로 고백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의 백성이, 어, 하나님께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라는 제목으로, 어, 가사로 시작되는 곡인데요. 이 가사의, 어, 후렴 부분을 보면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상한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찬양입니다. 어, 이 찬양 들으실 때 그저 저의 찬양을 감상하는 시간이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마음 여시고 무릎 꿇으시고 있는 그 자리에서 같이 기도하는 그런 찬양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의 기도가 담긴 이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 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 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멘. 보혈의 은혜로 상한 우리를 다시 회복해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때까지 요동치 않고 하나님 안에서 이미 받은 은혜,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 지금까지 지내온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시간으로 반전시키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다시 자리를 이동해 어, 저의, <clears throat> 저의 세 번째, 네 번째 찬양도 들려드리고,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찬양은 어, 저의 두 번째로 발표된 십자가의 길 위에라는 찬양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형식적이고 어, 습관적인 예배를 드렸, 드렸던 시절에 시기에 하나님께서 저를 깨닫게 하시고 이 찬양을 통해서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요. 하나님의 고난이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저 멀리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신화나 전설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에 함께 흐르고 있는 은혜고 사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고난으로 그치지 않으, 않으실 것을 기대합니다. 십자가의 길 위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야 했던 사랑, 십자가에 쏟으신 물과 피, 날 대속하신 그 피요, 희생으로 덮으신 은혜, 나를 향한 그 사랑, 십자가의 길 위에 내 주의 가신 길을 따르리. 그의 고난이 그의 상함이 나의 소망 되기를. 길을 잃은 양 같은 나를 찾아 헤매시는 주님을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에도 이젠 주님과 걸으리. 지쳐있던 나의 두 손을 항상 붙드신 사랑, 십자가의 길 위에 내 주의 가신 길을 따르리. 그의 고난이 그의 상함이 나의 소망 되기를. 십자가의 길 위에 내 주의 가신 길을 따르리. 그의 고난이 그의 상함이 나의 사랑 되기를. Oh, oh, oh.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고난으로 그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반전의 역사로 기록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믿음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주 발자국 위에 포개어 오직 주님만 따르리. 아멘. 감사합니다. 다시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어, 한 극한 혼동의 시기일지라도 어, 우리의 예배를 놓치지 않았노라, 그리고 예배 한 번 한 번을 더욱 소중히 여겼노라고 그렇게 기억될 수 있는 이 시간이길 소망합니다. 어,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혼란의 시간 속에서도 너무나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여 앉아 각각, 각각 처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혼란할지라도 믿음 잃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우리가 흔들릴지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는 버틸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최전방에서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어, 너무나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시고 우리가 다시 회복되었을 때에 어, 그 찬란한 봄을 찬란한 어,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영광으로 감사로 눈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벅찬 가슴으로 이 예배를 지켜나갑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